할렐루야. 예, 올해는 내 마음이, 내 예배가, 내 신앙의 삶이 다시 부흥하게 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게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제 네 단계로 나눠서 내가 설명을 해드릴 거거든요. 신앙은 네 단계 과정을 거쳐요. 이거를 6단계로 나눌 수 있고 뭐 다 네 단계로 나눌 수 있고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지만 저는 네 단계로 나눴어요. 왜 네 단계로 나눴느냐? 야구를 생각해 봤어요. 야구. 야구 베이스가 몇 개예요? 자, 1루타를 치고 나가면 반드시 어디로 가야 돼요? 홈으로 봐도 들어올 수 있나요? 어떤 사람은 1루 딱 치고 나는 홈이야. 나는 1등 다시 점수 내. 이런 사람 없어요. 반드시 어디를 거쳐가야 돼요? 2루를 가야 돼요. 2루. 2루를 가야 돼요. 2루 간 사람 또 어디로 가야 돼요? 3루를 가야 돼요. 3루 간 사람은 홈으로 들어와야만이 몇 점을 낼 수 있어요? 이게 한 바퀴 돌아온 거야. 그럼 점수는 언제 나요? 1루 가면 점수 나나요? 안 나죠. 2루 간다고 나지 않아요. 3루 가도 나지 않아요. 홈으로 반드시 돌아와야 점수가 나요. 부흥이라는 것은 제자리로 돌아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세상으로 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과정을 통해서 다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점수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단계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그래서 제가 야구에 빗대서 1루, 2루, 3루를 여러분들 가야 돼요. 이제는. 아, 나는 안 가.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맨날 삼진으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지키려다가 헛스윙만 하다가 계속 아웃당하는 거야. 벤치로 가는 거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어요. 안타도 치고 2루타도 치고 3루타도 딱 가서 점수를 많이 낼 수 있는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그 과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이 성경을 단계별로 이렇게 나눠놓으면 바로 이런 단계를 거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어디를 단계를 가야 되느냐? 신분의 변화의 단계를 가야 돼요. 어디를 가야 된다고요?
신분의 변화에
신분의 변화의 단계를 얘는 가라 그러고 신분의 변화의 단계를 걸어야 돼요. 이거 되게 좋네요, 이거. 예? 새로운 신분의 확신. 우리는 새로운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우리는 어떻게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느냐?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5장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니, 잘 보여요? 잘 보여요? 눈이 좋아야 돼요. 자, 새로운 피조물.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 있어야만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과정을 말씀해 주셨는데 누구 안에 있어야 새로운 피조물이라고요? 예수님 안에, 여러분 안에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 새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으면 여전히 흔 사람이에요. 옛사람이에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새로운 신분을 주십니다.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 영생을 얻은 자, 생명으로 옮겨진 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분의 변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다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얻게 되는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얻게 된다고요? 그 이름을 믿는 자들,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한 신분의 변화가 되는데 어떤 신분입니까? 영생을 얻은 자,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자, 요한복음 3장 16절에 있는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를 주셨는데 믿는 자는 멸망치 않는데요. 영생을 얻은 자가 되었다. 여기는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라는 곳이 어디입니까? 교회라는 곳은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부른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라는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밖에서부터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게 옮겨진 사람들이에요. 이게 크리스찬들은 어디에서 옮겨졌어요? 어디에서 불러냄을 받았어요? 세상으로부터 주님 안으로 불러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에클레시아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는 새로운 신분을 받은 사람들인데, 새로운 신분은 새로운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영생을 얻은 자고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들이다. 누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또한 구원받은 자, 새로운 신분으로서 구원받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자, 복음으로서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1장 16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래요. 구원이라고 해요. 구원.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는 소조. 이거는 내가 스스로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구원이 될 수가 없어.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을 구원시키는 것은 수동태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시켜줘야만이 구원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스스로 나는 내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누군가에 의한 타의에 의한 수동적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무엇이 여러분들 구원한다고요? 주님의 복음이 여러분들을 구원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주신 그 복음의 말씀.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했어요. 왜? 예수님이 주시는 게 바로 복음의 말씀이에요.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에요. 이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한 성경에서는 예수의 피로 구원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럼 예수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는데 로마서 5장 9절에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그의 피로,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경 뭘로 구원받는다고요? 여러분 스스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니까요. 복음으로 구원받고 예수의 피로 구원받게 된다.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게 된다 이렇게 있어요. 자, 로마서 10장 9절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마음으로 내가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 복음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로마서 10장 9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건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반응을 보여야 돼. 밥 숟가락을 떨어져도 내가 아프신 분들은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잖아요. 안 먹으면 그 사람이 영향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분을 믿는 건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돼. 받아들이는 건 내가 해야 돼. 내가 문 밖에 서서 들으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예수님이 문 밖에서 나를 두드린단 말이에요. 내 마음의 문을 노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문을 열어야 될 사람은 누구예요? 문은 안에서 잠그지 밖에서 잠그는 사람이 있어요? 도둑놈이 다 들어오게? 안에서 문을 잠근단 말이에요. 내가 문을 열고 닫고 내가 한단 말이에요. 믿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건 누가 해야 된다고요? 내가 영접을 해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믿음밖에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도 우리가 안 하려고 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복음을 보내주시고 예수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을 해줬지만 우리는 그것을 마음을 열고 예수를 믿으면 된다, 영접하면 된다고 했는데 그걸 사람들이 안 해. 하기 싫어서. 엄청 게으르죠. 이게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믿는 것도 하지 않아. 자, 입으로 시인하는 것도 하지 않아. 자, 에베소 2장 8절에 있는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그랬어요. 자, 에베소 2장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너희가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이거 은혜라는 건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
믿음도 우리에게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물을 주셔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분은 어떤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이고 구원받은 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구원받은 사람은 뭐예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새로운 사람. 어떤 사람이 새로운 사람입니까? 자, 새 사람이라고 됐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 4장 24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네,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어요. 여러분들을 일컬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복음 안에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을 뭐라고 일컫는다고요? 새 사람이라고요. 새 사람. 예수님 안에서는 옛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사는 거예요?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새로운 사람이다. 그래서 옆에 있는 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새 사람인가 흔 사람인가. 자, 당신은 새 사람입니다. 한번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새 사람입니다. 당신은 새 사람입니다. 새 사람이에요. 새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볼 때마다 저는 어렸을 때 우리 집사님네 집을 간다든지 저 학생 때 동네에 많은 그 아주머니들도 많이 있는데 신앙생활 하시는 집사님들 있잖아요. 그 집사님네 집만 가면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왜 좋았는지 아세요? 저도 예수님 믿고 그 틀려 마음이. 왜냐면 저분은 뭐 예수님 믿으니까 무슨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새 사람이잖아요. 영적으로 새 사람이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에 많은 분들이 존재하지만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 왜 좋은 줄 아세요? 예수 믿고 새 사람이니까 좋다는 말이에요. 마음이 새 사람이라. 다르잖아요. 그것도 다 사랑해. 그렇지만 새로운 사람 볼 때 기분이 훨씬 좋고 더 은혜스럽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새 사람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3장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새로운 사람이 되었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여러분들 뭐까지 새롭게 해야 된다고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다. 여러분들의 지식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지식을 습득하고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세상의 학문을 아무리 다 잘한다 해도 이제는 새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을 습득하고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게 길이에요, 길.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비게이션을 주셨단 말이에요. 저도 요즘 내비게이션만 써. 티맵만 써. 다른 걸 써더니 자꾸 다른 데로 가. 그 티맵을 자꾸 쓰거든요. 정확해요. 그래서 성경은 뭐와 같다고요? 성경은 내비게이션과 같은 거예요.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 내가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오늘 설교에서를 통해서 내가 제사장처럼 살아야 될까? 레위인처럼 살아야 될까? 아니면 사마리아인처럼 살아갈까? 제사장과 레위인은 성경 말씀을 잘 알아요. 지식이 있어요. 근데 뭐가 없었다는 거예요?
사랑과 이웃에 대한 개념이 너무 폐쇄적이라 이 말이에요. 주님께서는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뭘 넓히라는 거예요? 관계의 확장을 하라 이 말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확장을 해서 그 영혼들에게 영향을 끼치라 이 말이에요. 그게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이게 우리가 그걸 모르면 어떻게 해요? 성경 말씀의 로드맵을 모르면 우리는 폐쇄적인 인간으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옛사람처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38절 새로운 사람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뒤로 물러가지 말래요. 하나님께서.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분명히 꺼내놨는데 나올 땐 정말 기뻤어요. 좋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40년 동안 어디에서 방황하게 하셨어요? 광야에서 방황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화가 나요, 안 나요? 나는 축복받으려고 나왔는데, 나는 애굽 생활보다 더 좋은 생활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어때요? 여기는 고기도 없죠, 파도 없죠, 부추도 없죠, 많은 양념도 없죠. 이 생활이 별로야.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애굽에서 가마솥에서 고기를 삶고 거기서 파와 부추를 먹던 것이 기억난다. 옛날로 돌아가고 싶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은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어떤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목표예요. 하나님의 목표예요.